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마서 칠 장 이십오 절 말씀 한번 묵상해 볼게요. 어쨌든 칠 장 전반부에서는 그 율법이 나쁜 것이 아니다. 죄가 율법을 기회로 삼아서 우리를 사망으로 데려간 것이다. 정말 교활한 놈은 죄였던 것이다. 라고 하는 사실을 밝혔습니다. 그리고 칠 장 후반부는 어쨌든 그 율법을 가지고 씨름하는 어떤 사람의 고뇌를 우리에게 보여주었어요. 그것이 회심 전이든 회심 후든 한번 뭐 이렇게 저렇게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서 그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율법 안에서 그 고뇌하는, 그 특별히 죄로 말미암아 고뇌하는 어떤 모습의 마지막 그 정점을 이십사 절이 찍고 있잖아요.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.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. 사실은 뭐 신자가 된 우리들이 불신자였을 때의 삶을 돌아보면서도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고, 신자가 된 이후에도 여전히 이런 고백을 늘 하며 살아가고 있잖아요. 그런데 그 다음 고백 보세요. 이십오 절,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리로다. 이제 거기서부터 빠져나온 거잖아요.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요. 그런데 바로 뒤에는 그런즉 내 자신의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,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. 다시 또 거기로 돌아간단 말이에요. 그리고 팔 장, 팔 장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느니라. 다시 빠져나왔단 말이에요. 그러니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해놓고 이십오 절 하반절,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육, 하나님의 법을, 그러나 육신으로는 그 죄의 법을 섬기고 있다라고 고백한 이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한다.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기 때문이다. 이렇게 고백하면은 사실 순서가 좀 맞잖아요. 그런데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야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감사한다. 나는 육신, 그, 나는 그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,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여전히 섬기고 있다. 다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. 이렇게, 이렇게 고백이 되고 있어요. 좀 이상하죠. 이십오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리로다가 그 후반절 뒤로만 나와도, 즉 팔 장 초반부에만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너무나 매끄러운 진행일 텐데, 이게 앞부분에 나왔던 게 좀 특이해요. 이걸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? 음? 절망. 그러면서도 여기서 그 희망, 소망 이야기하다가 다시 절망, 다시 소망으로 나아가는 구조이잖아요.
어, 이거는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바로 이 사망의 몸과 같은 절망, 바로 그 한복판에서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는 구원의 희망이 생겨난 거잖아요. 음. 절망의 늪에서 희망의 꽃이 핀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리고 그것이 반전이잖아요. 반전. 죄가 더한 곳에서 은혜가 더했던 것처럼요. 이 반전에 대한 기대를 앞에서 한번 딱 터, 쳐놓고 다시 그 현실로 돌아갔다가 그 반전의 실제가 무엇인지를 팔 장에서 이렇게 꽉 펼쳐준 것이라고나 할까요? 그 소망의 실체를 좀 미리 그 맛보기로 한번 <clears throat> 던져놓은 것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이 소망의 실체되는 것이 너무나 감격스럽기 때문에 그것을 이 절망의 마지막 정점을 찍는 그 일 앞서 한번 먼저 터뜨리는 일을 사도 바울이 한 것으로 보입니다. 음, 그 절망의 정점 <clears throat> 앞에다가 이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는 이 해방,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고백하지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죠. 이거를 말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. 그래서 앞에 그냥 튀어나와 버린 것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 감사와 소망의 실제적인 내용이 무엇인지를 이제 팔 장에서 그냥 그 펼친 거죠. 이렇게 신호탄을 앞에 두었다라고 하는 것, 혹은 그것을 그렇게 둘 수밖에 없는 이 가슴 속에서 계속 그 터트리고 싶어하는, 그것을 빨리 내뱉고 싶어하는 사도 바울의 마음이 여기에 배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한번 이런 관점에서 칠 장과 팔 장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주일에 우리들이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 힘내시고 주일에 모두 뵙도록 하겠습니다. 하루도 힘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아참, 어, 권사님께서 좀 많이 아프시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 꼭 어, 기도해 주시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